하루_명언공부 6월입니다. 먼저 6월을 여는 시 한 수로 시작합니다. 새벽에 정자사에서 나와 임자방을 송별하며 라고 하는 양만리의 시로 시작합니다. 틀림없이 서호의 6월 중에는 경치가 사계절과 같지 않으리. 멀리까지 펼쳐진 연잎은 파랗고 햇볕에 비친 연꽃은 더욱 붉으리. 이 시를 남긴 양만리는요, 남송 시기의 문인으로 자가 정수, 호를 성재라고 했습니다. 강서 길수, 지금의 강서성 길안 사람으로 27살 때 진서가 되어서 비서감, 보모각 직학사 등을 역임했습니다. 금나라에 대항하여 싸울 것을 주장하며 몇 차례 상소를 통해 조정의 잘못을 지적하였으나 여의치 않자 두문불출하고 15년 동안을 칩거하다가 울분으로 병을 얻어서 죽었습니다. 그는 많은 작품을 남긴 시인으로 유명한데요. 무려 2만 여수를 지었다고 합니다. 하지만 안타깝게도 지금 전해지고 있는 것은 4200여 수뿐입니다. 시의 기풍은 속어를 곁들인 경쾌한 필치와 기발한 발상이 돋보이는 자유분방함을 특징으로 한다고 합니다. 하루_명언공부 6월 1일 육인이라고 하는 두 글자를 소개합니다. 육인은 육각도장 또는 6개의 도장이라는 뜻을 가지고 있는 재미난 단어입니다. 전국시대를 풍미했던 유세가 소진은요, 당시 강대국이었던 진나라에 대항하기 위한 합종을 제안해서 나머지 6개국의 공동재상이 되는 엄청난 출세를 했습니다. 소진이 금의환향하자 지난날 그를 멸시했던 사람들이 모두 그 앞에서 굽신거렸죠. 그러자 소진은 자신에게 낙양성 주변에 밭떼기라도 조금 있었더라면 어떻게 여섯 나라 재상의 도장을 찰 수 있었겠냐며 그를 찼다고 합니다. 이 소진의 탄식에는요, 가진 것 없어 멸시를 당했기에 그것을 극복하고 성공할 수 있었다는 뜻이 들어있고, 소진이 찼다라고 하는 육인은요, 정확하게는 여섯 나라 재상의 도장이라는 뜻의 단어지만 그 속에 담긴 속뜻은요, 출세와 영달입니다. 일설에는 소진이 6개의 나라 재상 6개를 찬 게 아니고 도장이 육각이었다라고도 합니다. 여섯 나라의 공동재상을 나타내기 위해 육각으로 도장을 만들었다는 것이죠. 어느 쪽이든지 간에 그 당시 소진의 출세를 가리키는 아주 재미난 단어였습니다.
중국사회 오늘 1232년 6월 1일 남송 이종 때 일입니다. 날씨가 갑자기 추워져서 겨울과 혹한이 닥쳤습니다. 6월인데요. 남경, 지금의 개봉은 그 당시 송나라의 수도였습니다. 남경에서는 50일 동안 전염병이 돌았는데 개봉의 각 성문을 나가는 시체가 90만 명을 넘었다고 합니다. 장례 치를 돈이 없던 사람은 포함하지 않은 숫자라고 합니다. 마치 지금 전 세계가 겪고 있는 코로나19를 연상시키는 그런 사건이었습니다.